두둥.
띠링.
이거 대신 봐주세요.
아이,
그게 만들어낸 그거야?
이거 아니야? 이 느낌 아니야?
다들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. 넷플릭스 들어와서 막 설명 예고 보면 지릴 것 같아.
예.
근데 봤는데 내 또 속.
<laughs> 아, 속.
넷플릭스 또 속였어. 시간 날려버리는 거야 그냥.
예.
예.
속고만 사였습니까?
하지만 당신의 인생은 지금부터 백팔십 도 바뀝니다.
저희가 대신 속아드립니다.
<laughs> 자, 그래서 일단 이거 첫 번째, 첫 번째 편이기 때문에 저희가 골라서 진행을 할 겁니다, 콘텐츠를.
네.
그 이후부터는 여러분들이 신청해주시는 콘텐츠를 저희가 직접 대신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보통 이제 근데 저는 넷플릭스에서 드라마에서 그 속은 적은 많이는 없어요.
음,
보통 영화에서 엄청 속았어.
어.
특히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.
아,
영화로 가보자.
아, 영화.
영화로?
음, 오직 넷플릭스에서.
야, 내가 여기 속은 거 <laughs> 이거 두 개. <laughs> 제대로 속았지.
아, 낙원의 밤이랑 제 팔일의 밤 속았어?
예. 예, 밤에 주로 속았어 나는.
어, 어, 그래.
<laughs> 우리 하나 골라서 오늘 영화를 하나 보자. 뭔가 포스터는 오지게 재밌어 보이는 것들 있잖아.
오, 저 사냥의 시간은 뭐야?
사내 시간도 봤어요 저.
별로야?
속았어?
예, 약간 속았어.
다 속잖아.
<laughs> 어, 내가 재밌게 봤던 야쿠자 가족이네.
이거 좀 취향을 탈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이거는 볼만해요, 야쿠자 가족은. <laughs>
주로 근데 다 스릴러 이런 거 좋아한단 말이야.
호문쿨루스는?
호문쿨루스 뭐야? 저 속기 딱 좋게 생겼는데?
무엇이 환상이고 무엇이 실제인가? 두개골 수술을 한 남자가 한쪽 눈으로 보는 세계.
오, 뭐야?
우와, 우와, 우와.
어?
호문쿨루스들이 있었대.
아니, 이 사람 야쿠자 가족 주인공이야. 그리고 <laughs> 여기도 나왔네.
아 진짜?
<laughs>
야, 그러면 좀 믿을만한 거 아니야?
이 배우는 좀 믿을만한데?
오오오.
어, 뭐야, 치마가 막 재밌을 것 같은데 좀?
야, 이거야. 넷플릭스는 이런 거야.
<laughs> 이게 뭐야, 치마가 막 돌아.
호문쿨루스?
어, 이런 게 넷플릭스 콘텐츠야.
한번 봐?
아니, 궁금한데 솔직히 내 시간을 쓰긴 주저하잖아.
아,
그치, 주저하게 되지.
주저하게 되잖아. 흥미는 있는데 이걸 우리가 봐주는 거야.
어, 아, 어떻게 도저, 아, 두려워.
아니, 아, 나 두려워.
넷플릭스 항상 이래.
아, 아, 그러니까 이걸 이걸 재생 버튼을 못 눌러 여기서.
항상 이래 넷플릭스는. <laughs> 내, 내, 내 아까운 두 시간을 날릴까봐.
그러면 일단 보험, 보험.
그러니까. 오케이. 얘는 얘는 뭐야? 스파이더맨.
악마는 사라지지 않는다.
스파이더맨이잖아 주인공이.
근데 그 제목은 되게 흥미롭다. 악한 자들이 부는데.
아, 근데 내가 이거 넷플릭스 좀 고수로서 말씀드리자면 그 이런 거 있지, 막 악령 끼고 이런 느낌들 있지.
오, 오컬트물?
어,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에서 오컬트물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쓰레기라고 보면 돼.
이거 오컬트물 맞아?
맞는 것 같은데, 뭐 악, 악한 자들이 들러붙는다고 하는데?
뭔가.
호문쿨루스 볼래? 이거 볼래?
근데 호문쿨루스는 비주얼로 약간 흥미를 많이 끌었단 말이야.
맞아.
근데 사람들이 그런 거에 좀 끌리지 않아? 호문쿨루스 봐봐, 저거 썸네일.
난 이 예고편이 좀 재밌었어. 그리고
아, 봐본다 그러면?
오케이.
봐봐.
자, 오늘의 넷플릭스 봐드립니다. 제일 편 호문쿨루스.
호문쿨루스!
가자, 씨. 난 몰라 이제.
오케이.
나도 몰라.
야, 호문쿨루스.
오.
와, 씨, 뭐야?
이마를 뚫었어.
와, 근데 연출은 진짜 일본답다.
어, 기계.
기계알. 아, 연출 좀 자기적이다. 아, 손가락을 빨면서 자고 있어, 이렇게.
아, 혹시 어떤 의미일지도? 와, 와,
오! 와, 진동 다 느껴지겠다, 그치?
와, 이거 꽤 적나라하게 나오네.
나보다 못하는데 이거? 예고편 장면 나온다.
그 장면이야?
<laughs>
오!
뭐 뭐야?
뭐야?
<laughs>
와,
엑소시스트도 있어.
뭐야?
이건 진짜 일본 감성이다.
그루트도 있어.
와. <laughs> 야쿠자 아니야? 물어?
뭐야? 뭐 이상한 현상이 벌, 펼쳐지고 있어.
내용이 뭔가 좀 일반적이진 않아요. 좀 제가 볼 때 이 영화가.
음. 좀 난해하다.
아, 그래도 아직은 괜찮아.
음.
볼만해.
근데 이 한 번 터질 때쯤 됐는데 너무 느리다 전개가 좀.
음, 조금 느리다.
음.
와, 이거 하품했어 지금. 와. <laughs> 엄청난 연출입니다.
이게 제가 웃는다고 해서 웃긴 장면이 아닙니다.
네, 굉장히 슬픈 장면이에요.
<laughs> 저희가 좀 이상한 거예요.
어, 근데 신선하다 연출이. 약간 일본식 신파가 좀 섞이네. 조언이나 충고 약간 요런 느낌이 있어요 일본이.
교훈?
네, 교훈. 와.
와, 한 사람의 어떤 인생을 바꿔놓는 그런 능력인데요.
음. 어, 요런
오.
아, 이런 느낌이구나.
거구나. 아.
아, 무슨 영화인 줄 알 것 같아요, 이제.
어.
화났어. <laughs> 왜 웃어? 화났는데 할아버지가.
손 봐봐 손.
미친놈아.
어, 뭐야?
오, 좀 기괴하다, 그치?
어. 네. 아!
와, 좀 선정적이기도 하네.
お前こそ何が目的なんだよ。
네.
아우.
아, 난 모르겠어.
잘 모르겠다 나도.
아, 씨.
너무 철학적이야.
아, 나 내가 이상한 건가? 아, 저 미치겠네. 아.
아까 그 아저씨는 이해가 갔거든?
이해가 잘 안 돼.
그러니까 아까 어,
재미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야.
아, 이런 쓸데없는 호흡이 너무 긴 것 같아. 졸리게.
이런 것도?
음. 컷 편집을 김도윤이 했어야 되는데.
난다요.
칙쇼.
뭐야, 뭐 어떻게 되는 거야?
몇 분 남았는지 한번
아, 보면 안 돼.
아, 왜 못 참으셨어요 그걸.
어, 아,
예?
궁금해가지고.
와, 뭐야?
아직도 안 끝났어. 한심 더 남았어.
어, 뭐야. 러브라인 지린다 이 영화. 와.
끝났다.
아. 개인적으로 이게 좀 인내심이 좀 뛰어난 분들이 좀 볼 수 있는 영화다. 그리고 난 중간 정도까지는 그냥 뭐 스토리 괜찮았던 것 같아. 좀 호흡이 느려, 느렸던 거 빼면. 이제 본인 그 핵심 스토리로 가면서 더, 오히려 더 좀 이해도 안 가고 약간.
아, 맞아.
그리고 이 저 호문쿨루스라는 그 개념이 너무 모호해, 모호해. 정확히 난 영화 끝날 때까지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. 저게 개념을 잘 모르겠어 난.
<laughs> 어, 잠깐만. 아픔 내가 못 들었어. <laughs> 이게 이게 영화가 저는 처음 딱 봤을 때, 어, 약간 좀 미스테리? 스릴러? 약간 좀 아니면 약간 호러? 그런 건가 싶었는데, 어, 이거 거의 진짜 드라마에 가까워. 그냥 드라마. 약간 판타지가 섞인 드라마.
맞아.
이 영화의 제일 큰 단점은 그냥 이렇게 딱 보여줘도 되는데 굳이 여기서 진짜 쓸데도 없는데.
그러니까.
너무 호흡이 길다?
어.
이 결말로 좀 이렇게 잘 포장됐으면 모르겠는데, 아니
결말이 더 쓰레기야.
그 결, 결말,
포장을 내가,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줬어. 포장을 전혀 다른 포장법으로 주니까 이게 내가 받고도 좀 의아한 거지 지금.
그러니까.
내가 평점을 매기자면 십 점 만점에 사 점 주겠어. 그래도 열심히 노력했으니까.
음, 나도 한 십 점 만점에 사 점, 나도.
나는 십 점 만점에 삼 점.
어. 삼 점?
어.
어, 왜?
와, 진짜 재미없게 봤나 보다.
아니 그게 아니, 재밌진 않았어 솔직히.
재미는 진짜 없었어 난.
진짜 없어. 근데 약간 소재의 참신함?
어.
이런 것 때문에 좀, 어,
어, 그런 것 때문에 좀 봤던 거지. 아, 이게 완전 이번 콘텐츠 취지에 딱 맞는 영화였다.
네. 어. 맞아.
잘 골랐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.
이거는 진짜 매니악한 영화야. 가볍게 볼 수 있는 영화가 아니기 때문에 낚이지 마시길 바랍니다.
맞아 맞아. 아니면 한 번 더 봐야 돼.
맞아.
궁금하신 분은 보셔도 됩니다.
보세요.
저희가 막 보지 마라 막 이런 건 아니고.
아, 궁금하시면 보세요.
뭔가 또 다른 의미를 받을 수도 있잖아 이걸 통해서.
맞아.
맞아.
대신 볼 거면 끝까지 봐야 돼. 스킵 하나도 하면 안 돼. 좋은 점이, 나 이 영화 보면서 든 생각이 있어.
뭐.
약간 조금 졸릴 때 있지.
<laughs>
그 수면 부스터로 엄청 좋을 것 같아. 어.
난 밤에 혼자 보고 있었으면 솔직히 잤을 것 같아. 그냥 틀어놓고.
<laughs> 맞아.
아니 우리 셋이 봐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근데 진짜 잘 뻔했다니까.
난 뒤에 막 옆에서 계속 하품하고 이러니까 집중이 더 안 됐던 것 같아.
아니, 나 셋이 봐서 오히려 살아남았어.
나도야.
혼자 봤으면 잤다.
<laughs> 난
<laughs>
혼자 봤으면 잤다니까.
껐어.
다른 분들은 몇 점 줬는지 한번 봐보자.
평점, 평, 평점 평균이 안 나오네.
어, 근데 오 점도 있네.
근데 대부분 일 점이야.
아, 대부분 일, 이 점이에요. 일, 이 점. 일, 일,
아니, 저 오 점 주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지?
십 점도 있어.
일 점이 제일 많고 간혹가다 십 점도 있긴 있어.
어.
어떤 분이 십 점을 남겨주셨는데 어, 이분, 코, 이분 코멘트가 인상적입니다.
평이 뭐예요?
각자 수준에 맞게 보이는 법.
어, 우리 수준의 사 점짜리란 건가?
<laughs> 오, 이분.
아, 이거 한 구 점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갑자기 생각해보니까.
<laughs>
다시 생각해보니까 미나리랑 겨뤘어야 되, 되는 영화였던 것 같아요.
네. 아, 아카데미에서?
예.
아무튼 이게 만화가 엄청 유명하대요, 원래. 근데 좀 잘 표현하지 못했나봐요, 만화만큼은.
음.
그러게.
저 이제 가벼운 거 찾으시는 분은 완전 패스. 절대 보면 안 돼.
예, 요 굉장히, 굉장히 이건 심오한 거예요. 어떻게 보면. 사람의 어떤 내면이나 뭐 이런 걸 다루고 있기 때문에 심리치료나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계시다.
맞아, 맞아.
이, 이 영화 보면 좀 맞을 것 같아요.
어, 맞아, 맞아.
어.
아, 오히려 난 더 헷갈릴 것 같은데.
그런 주제. <laughs>
<laughs> 자, 그래가지고 오늘 아주 잘 골랐는데 어, 네 시간을 들여서 꽤 클릭을 하지 못할 영화들.
예고편이 겁나 재밌어.
어.
그런 거를 저희한테 추천해 주시면 저희가
네.
저희가
보고 이런 식으로 검증을 좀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드라마도 괜찮아. 뭐, 일, 일 회나, 일 회나 한 일 회 가까이 정도 보고 평가할 수 있으니까.
맞아. 뭐 그런 맞아.
네. 자, 그래서 오늘의 넷플릭스 대신 봐드립니다.
대신 봐주. 네.
호문쿨루스 대신 봐드렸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호문쿨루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자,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호문쿨루스 실제 후기. 잘 봤습니다.